안녕하세요. 이방 여자와 결혼한 사람들의 명단입니다. 오늘 본문은 에스라 10장 16절에서 44절입니다. 16절 포로로 잡혀갔다 돌아온 많은 사람들은 에스라의 의견을 지지했습니다. 제사장 에스라는 각 가문에 따라 이름별로 몇몇 우두머리를 따로 세웠습니다. 그들은 열째 달 1일에 자리에 앉아 사례들을 조사했습니다. 10월 1일에 개혁 작업에 착수했다는 것은 9월 20일에 개혁을 위한 총회 이후 10일이 지난 뒤였습니다. 자리에 앉아라는 것은 재판장이나 성의 장로가 사법적 판단을 내리기 위해 재판석에 앉는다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드디어 개혁 작업에 본격적으로 착수했음을 말합니다. 17절 이방 여자와 결혼한 모든 사람을 조사한 그 일은 다음해 첫째 달 1일에 끝났습니다. 10월 1일에 시작되었던 이방 여인을 아내로 취한 자에 대한 조사는 다음 해 1월 1일이 되어서야 마쳐지게 된 것입니다. 1월 1일이라는 사실은 주목할 만한 일입니다. 조사가 완료된 시점을 1월 1일이라고 밝힌 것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방 여인들을 아내로 취한 것을 회개하고 그 일을 확실하게 마무리 지은 사건이야말로 이스라엘 신정 공동체의 새로운 출발을 보여주는 것임을 암시하기 위한 것입니다. 또한 진정한 의미에서 여호와의 집을 짓는다는 의미도 함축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집이란 단순히 건물인 성전의 재건으로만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보다 근본적으로 이스라엘 포로 귀환 공동체가 말씀대로 살아가며 순결함과 거룩함을 지킬 때에 비로소 완성되는 것이란 사실을 분명히 보여준다고 하겠습니다. 조사를 통해 밝혀진 이방 여인을 취한 이스라엘 자손들의 수는 도합 110명이었습니다. 이것은 긴 조사 기간에 비하면 적은 숫자라고 할 수 있지요. 족장들의 위원회는 하루에 2건 정도밖에 다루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이는 이방 여인이 신앙적으로 유대인이 된 경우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과 결혼할 수 있었기 때문에 어느 여인이 유대교로 개종했는지 이런 특수한 상황을 구별하기 위해서 철저한 조사를 실시했을 것입니다. 18절 다음은 제사장 자손 가운데 이방 여자와 결혼한 사람들입니다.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그 형제들의 자손 가운데 마아세야, 엘리에셀, 야립, 그달랴가 있었습니다. 이방 여인들을 아내로 맞이한 제사장의 비율은 15%를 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일반 백성들의 영적, 도덕적 타락은 당연한 것이라 할 수 있지요. 당시 유다 속주에 거주하던 남성 인구가 약 3만 명이었는데 그중 110명이라는 숫자는 극히 적은 수입니다. 주목할 것은 이 목록이 당시 유다 사회의 상류층 사람들로 제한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예수아의 자손이라는 스룹바벨과 함께 돌아왔던 대제사장의 가문마저도 부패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스가랴서에 보면 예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천사들에게 그 더러운 옷을 벗기고 아름다운 옷을 입히라고 명령하십니다. 더러운 옷은 예수아의 죄악과 이스라엘 모든 백성의 죄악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레위기 율법에 따르면 대제사장은 처녀와 혼인해야 했고 자기 백성 중에서 아내를 삼아야 했습니다. 19절 그들은 모두 손을 들어서 아내를 내보내기로 서약하고 각각 자기 죄를 위해 양떼 가운데 숫양 한 마리를 속건제로 드렸습니다. 손을 든 것은 관용적으로 맹세한다는 의미입니다. 범죄한 제사장들이 속건제를 드린 것은 부지중의 죄를 속죄하는 것입니다. 제사장들은 이방인과 통혼하면서 그 죄의 심각성을 깨닫지 못하다가 에스라의 지적으로 죄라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방 여인이라 할지라도 결혼으로 맺어진 관계를 파기하는 것은 그녀들에 대해 허물을 지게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23절 레위 사람 가운데 요사밧, 시므이, 글리다라고도 하는 글라야, 브다히야, 유다, 엘리에셀이 있었고 에스라와 함께 귀환한 레위 사람들의 수는 38명이었고 스룹바벨과 함께 귀환한 레위 사람들의 수는 74명이었습니다. 그중 6명이 자폰자 명단에 등록되었습니다. 44절 이상은 모두 이방 여자와 결혼한 사람이었고 이들 가운데 일부는 이방 아내와의 사이에 자식도 있었습니다. 에스라서의 서두에서 제1차 포로 귀환자 명단이 길게 기록된 것과 대조되게 에스라서의 마지막은 선민 공동체가 하나님의 뜻을 어긴 부정에서 벗어나기 위해 과감한 개혁 조치를 단행한 자들의 명단을 기록했습니다. 이것은 선민 이스라엘의 회복과 재건은 구성원 각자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합당한 성결을 회복할 때 완성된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에스라서는 에스라의 개혁이 성공했는지 혹은 실패로 돌아갔는지 그 어떤 결론도 없이 급격하게 종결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절에 이방 아내와의 사이에 자식도 있었다는 사실을 밝히는 것은 범죄로 말미암은 포로 귀환 공동체의 비극적 상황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앞으로 계속적인 개혁이 이루어져야 함을 암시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개혁의 필요성은 오늘날의 우리에게도 절실한 것입니다. 죄는 언제나 새로운 모습으로 끊임없이 파고듭니다. 개혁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도록 자리를 비워드리고 믿음의 결단을 행하는 것입니다.
이 목록에 있는 사람들은 원래 하나님이 마음을 움직이심으로 유대로 돌아왔던 믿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죄의식 없이 이방 여인과 혼인했던 것입니다. 에스라의 개혁은 대가를 치르는 고통이 있었지만 이 명단이 보여주듯 개혁했던 사람을 기억하십니다. 오늘 나에게는 어떤 개혁이 필요한가요?